안녕하세요. 세모핏 시청자 여러분, 필라테스 강사 조여진입니다. 오늘은 퇴근 후 무거운 다리, 퉁퉁 부은 다리를 조금 더 시원하게 풀어주는 오 분 스트레칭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함께 따라해 보실게요. 자, 네발기기 만든 상태에서 우리 발 앞꿈치를 쿡 찍어서 종아리 스트레칭을 해주실 거예요. 내 뒤꿈치를 바닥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꾹 눌렀다가 돌아오실 수 있게끔. 자, 내 종아리와 발목이 늘어나는 것만 느껴보실게요. 자, 그대로 그 발을 내 엉덩이 옆으로 쭉 뻗어내서 뒤꿈치로 바닥을 고정, 엉덩이를 뒤로 밀어내면은 허벅지 안쪽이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때 등이 둥그랗게 말리지 않게 주의해 주시면서 엉덩이만 뒤로 밀어내실 거예요. 자, 그 다리를 그대로 기역자로 만들어서 이번에는 무릎도 조금 더 열어내면서 엉덩이를 뒤로 밀어내시면 골반과 엉덩이 쪽이 시원해지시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무릎을 계속 열어내는 에너지를 쓰면서 엉덩이 뒤로 밀어주실게요. 자, 다리를 조금 더 앞으로 만들어 주셔서 이번에는 내 몸을 앞으로 시원하게 밀어냈다가 엉덩이를 뒤로 쭉 빼내면서 허벅지 뒤쪽까지 스트레칭 가실 거예요. 유연하지 않으신 분들은 저처럼 손을 이동하시면서 앞으로 갈 때는 손도 앞으로, 뒤로 갈 때는 손도 뒤로 이동해 주시면서 우리 다리 뒤쪽과 고관절 주변을 풀어주는 데 집중해 주실게요. 자, 마지막으로 반대쪽 정강이로 방금 스트레칭했던 다리 종아리 위에다가 올려주시고 지긋하게 눌러주실 거예요. 천천히 좌우로 압박해 주시면은 내 종아리 주변이 시원해지는 걸 느껴지실 거예요. 하시다가 조금 괜찮으시면은 우리 정강이 위치를 이동하면서 종아리 위아래쪽도 마사지 해주실게요.
자, 반대쪽도 반복 가실 거예요. 종아리 스트레칭 먼저 위아래로. 자, 이때 엉덩이를 뒤로 너무 밀어버리면 앞벅지에 힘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 종아리와 발목이 늘어나는 것만 느낄 수 있는 수준까지만 가실게요. 엉덩이 뒤로 주저앉는 느낌보다 뒤로 밀어내는 느낌으로. 등이 굽지 않아요. 자, 다리 기역자 만들어서 골반 스트레칭 할 때도 우리 엉덩이만 가지 않고 허벅지 더 열어내는 에너지 쓰시면서 등 말리지 않고 손바닥 지긋하게 밀어주실게요. 고관절 햄스트링 스트레칭 가실 때도 자, 등은 둥그랗게 말리기보다는 우리 허벅지 뒤쪽과 고관절 주변 어떻게 하면 시원할 수 있는지 내 몸을 조금 더 조정하시면서 풀어주실게요. 자, 마지막 종아리. 음, 전체적으로 다 시원하신 분들은 종아리 위, 가운데, 아래 요렇게 세션을 나누셔서 지긋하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서 풀어주실게요.